안녕하세요. 저는 신한대학교에 재학 중인 2학년 이지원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대전에서 올라온 이현정이라고 합니다. 그 백인의 독립운동가 중에서 한 분을 선정해서 제가 가사를 쓰는 거였는데, 저는 좀 다 훌륭하신 분들이지만 여성운동가가 좀 많이 안 알려진 듯해서 차미리사 선생님 여성운동가를 선정을 해서 가사를 썼고요. 그 당시만 해도 여성들이 교육을 받지 못한 시대였잖아요. 여성들이 교육을 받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신 그분을 생각하면서 가사를 썼습니다.
무궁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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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깊게 뿌리 내린 무궁화, 깊게 파고드는 영혼, 깊게 녹아든 우리의 인생, 수없이 흘린 피와.
K-팝 학과는 아이돌 위주로 하는 데인데 일단 K-팝 학과 안에는 댄스 전공이랑 보컬 전공이랑 기악 전공이 있는데 저는 춤은 너무 못 춰가지고 <laughs> 보컬로 들어갔어요. 네.
제가 뭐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그 힙합 노래가 은근히 유행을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노래방에서 따라 부르고 그러면서 그냥 지내다가 이제 처음 보는 친구랑 어쩌다 보니까 노래방을 가게 됐는데, 그 친구가 제가 랩하는 거를 듣더니 랩을 한번 해보지 않겠냐, 되게 잘한다, 약간 이런 <laughs> 칭찬을 해줘가지고 그때부터 좀 관심이 더 생겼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우연히 중2 때인가? TV에서 쇼미더머니를 했었어요. 디스전 하는 거 보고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디스 하고 싶어가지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시작하게 됐는데
평화주의자라고.
<laughs> <laughs> 근데 네?
어떻게
아, 전 둘 다, 전 중립.
케바케.
네. 벚꽃 군항제라고 벚꽃이 엄청 엄청 크게 펴요, 예쁘게. 그때 막 외국인들도 많이 관광하러 오시고 관광객들이 많아요. 거기 남자 여자 같이 가면 이렇게. 네.
일단 노잼 도시는 솔직히 인정을 합니다. <laughs> 인정을 하지만 제가 서울에도 사실 4년 정도를 살았었어요. 근데도 저는 대전이 좋아서 대전에서 계속 사는 거거든요. 있을 거 다 있고 되게 평화롭고 살기 좋습니다. 대전 짱! <laughs>
후아유, 대전.
TV로 봤을 때 콤마인가? 콤마 그 노래가 너무 인상 깊어가지고 너무 좀 살짝 울면서 들었던 것 같아요.
저는 유빈님 중학교를 원더걸스 세대로 보냈기 때문에 그런 <laughs> 환상이 있습니다. <laughs> 저는 통일부에서 주관한 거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통일에 대해서 좀 집중해서 쓰실 것 같아서 저는 약간 평화가 주제잖아요. 평화에는 다양한 범위가 있으니까 요즘 그 인터넷 속에서 되게 많이들 싸우시잖아요. 한 주제를 가지고 막 물고 뜯고 하는데 그런 모습이 좀 이제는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가사를 썼어요.
저는 살짝 착하게 써야겠다는 그거를 계속 가지고 썼어요. 원래 처음에는 제가 마음대로 그냥 썼었는데 써보니까 너무 공격적이게 써가지고 다시 2차로 바꿔가지고 다시 좀 착하게.
뭔가 <laughs> 이런 카메라 앞에서 뮤비라는 게 어쨌든 연기를 하고 노래를 불러야 되는 건데 굉장히 떨리고요. 이런 프로분들과 이제 지원자분들과 선정된 지원자분들과 함께하는 건 정말 처음인데 통일부가 주최하는 만큼, 국가에서 주최하는 만큼 누가 안 되게끔 열심히 연습해서 여러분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레몬님이랑 치타님이랑 유빈님이랑 같이 해서 너무 너무 감격스럽고 앞으로도 계속 활동할 거지만 지금 열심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평생 지워지지 않을 상처지만 화해합시다. 이제 모두. <laughs>
평화! 화이팅!